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홍민기입니다. 네, 아까 전에 제가 애들하고 네, 껐을 때는 제가 지금 삼십 명이고요. 네, 지금 제가 이천이, 네, 지금 제가 백천이 같은데요. 네, 잠깐만요. 여러분, 지금
안녕하세요. 게임캐스터 정영준입니다. 새로운 모바일 에이오에스 게임 베인글로리의 한국 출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베인글로리는 정확히 무엇인가요? 간단히 말해 그것은 두 팀 간의 전투입니다. 각 팀은 자신의 기지를 소유하고 각 기지는 베인이라 불리는 거대 크리스탈을 보호합니다. 적의 베인을 파괴하는 팀이 게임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이 게임 이름 뭔가요? 아, 네, 잠시만요.